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령 두 개를 가지고 어깨를 넓힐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준비를 했습니다. 한 사 킬로그램에서 한 십 킬로그램 사이에 아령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총 다섯 가지 동작으로 구성을 했고요. 등 운동 두 개, 어깨 운동 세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. 프레임을 넓히기 위해서는 어깨 뽕도 키우는 게 중요하지만 등에 있는 이 광배근이 넓어져야 어깨가 프레임 자체가 이렇게 크게 넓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등 운동을 같이 해주시는 게 어깨를 넓히기에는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바로 시작을 해볼 겁니다. 첫 번째는 데드리프트. 등 전체를 먼저 힘을 줄 수 있는 운동을 진행을 할 거예요. 덤벨 잡고 등에 힘을 꽉 줍니다. 이때 승모근을 그냥 뒤로 제껴서 승모근에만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승모근에 힘 준 걸 그대로 어깨를 아래로 누른다 생각해서 쭉 누르면 요쪽 등 하부 쪽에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얘가 풀리지 않게 계속 힘을 주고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등이 펴지지 않게 계속 저항을 하면서 내려왔다가 올라와서 등을 꾹 모아줍니다. 보시면 등 전체에 힘이 다 들어가시죠? 이렇게 등 전체를 일단 운동을 하실 거예요. 다시 내려와서 그대로 up. 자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렇게 데드리프트 동작을 열다섯 개씩 총 세 세트를 진행을 합니다. 쉬는 시간은 일 분 내로 해서 바로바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동작은 등을 전체적으로 짜주는 동작을 하실 거예요. 데드리프트 자세로 내려오실 거예요. 내려온 상태로 팔을 그대로 이렇게 팔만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그대로 날개뼈로 날개짓을 한다는 느낌을 살려서 쭉 등 전체를 접어주실 거예요. 다시 내려왔다가 그대로 둘, 셋. 허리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꺾으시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등 전체를 접어주는 겁니다. 자, 넷, 다섯, 여섯. 자, 마찬가지로 이렇게 덤벨 로우 동작도 열다섯 개씩 세 세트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어깨 운동을 할 건데 일단 전체적으로 자극을 줄 수 있는 프레스 동작을 먼저 하실 거예요. 아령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펴고 흉곽이 닫혀있으면 이렇게 어깨가 말리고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. 그래서 가슴을 펴고 팔꿈치는 항상 이렇게 앞쪽으로 일직선이에요. 여기서 그대로 내 머리 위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다시 내려왔다가 여기서 주의점이 팔만 써서 밀면 이렇게 팔꿈치가 툭 튕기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이 느낌이 아니라 내가 어깨에만 집중해서 밀면 팔꿈치가 다 안 펴지고 여기서 마무리가 되실 거예요. 이렇게 어깨에 집중을 합니다. 자, 쭉 뒷모습 보여드릴게요. 잡아놓고 쭉, 다시 내 귀 옆에서 쭉, 쭉, 쭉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열다섯 개씩 마찬가지 세 세트 진행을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어깨 측면 운동을 하실 거예요. 어깨 측면은 이렇게 여기 옆에서 보이는 어깨 뽕 부분이죠. 뽕. 뽕 부분을 살리기 위해서 진행을 할 거고, 가슴을 펴고 그대로 팔꿈치를 던진다는 느낌으로 던져주실 거예요. 그대로 쭉. 대부분 잘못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팔을 들어요. 손 모양이 높으면 안 되고 얘로 올리는 거니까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. 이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팔꿈치로 든다는 느낌으로 올라가셔야 이 부분에 지금 무게가 실리고 얘에 자극을 주고 있는 겁니다. 열다섯 개 진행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로 개수를 잡고 세 세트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 동작은 가장 중요한 어깨 후면이에요. 후면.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뽕이 생기려면 측면이랑 후면이 있어야 어깨 모양이 예쁘게 잡힙니다. 바로 진행을 하실 건데, 아까 전에 등 운동할 때 이렇게 숙였었죠. 이 동작에서 그냥 다 동그랗게 말아버린 상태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실 거예요. 아령을 잡으실 때 새끼손가락이랑 약지손가락 쪽으로 중심을 둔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잡고 그냥 옆으로 밀어낸다 생각하시는 거예요. 어깨가 빠졌다 생각하고 쭉 말아주세요. 이 상태로 옆으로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밀어냅니다. 다시 내려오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아령 두 개로 어깨를 좀 넓힐 수 있는 운동들을 준비를 해봤어요. 일단 해보시고 그냥 별로시면은 다른 운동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일단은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